아니, 제가 갈게요.
그래요.
뭐야.
제가 해도 되는데.
아, 저는 뭐 뻔하지 않나요? 강원 씨는 뭐 다현 씨요?
뭐가요? 맞아요, 다현 씨랑 갈 것 같아요. 네.
세아 씨랑 하루 종일 데이트를 했는데?
그냥 느낌으로는 또 세아 씨한테 할 것 같아. 근데 나 지난번에 보니까 난 내 촉이 별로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너무
다른 사람을 할 것 같아, 나는.
아, 진짜.
첫날이라 다현 씨한테도 한번 갈 것 같아.
나 진짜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왠지 지금 느낌이 안 좋은 게 강원 씨가 지금 다현 씨를 뽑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오고 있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절대 아니야.
만약에 안 뽑으면 제 카니발을 걸겠습니다.
어머머머. 여자분들은요?
네? 아니요.
여성분들은.
강원 씨랑 다현 씨만. 한 대밖에 없어요, 차가.
세아 씨 뭔가 은근 신경 쓰일 것 같아. 아, 근데 이렇게 고민하는 것 자체가. 아, 고민 안 하네. 그냥 바로 쓰시네. <laughs>
편하지 말아요.
아, 근데 두 명이니까 진짜.
아, 지금 미치겠다, 진짜.
편하면 안 돼요.
와, 지금 너무 궁금하다. 누구야? 누구지? 아, 골프백 누구 거야?
아,
봐!
아!
너무 다행이다.
내 카니발!
강원 씨는 세아 씨야.
내일은 내가 1등? 내일은 내가 1등?
1등을 해서도 뽑겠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? 어떡해.
진짜 그러네.
눈사람은 그냥 만들어준 걸로.
아, 너무 다행이다.
와, 다행이다. 강원 씨가 그래도, 다행이다.
그럼요.
아, 사실 저는 약간 드라마틱한 걸 미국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어요.
데이트한 게 있는데. 아, 말이 안 되죠. 아, 말이 안 돼요.
줄이도록 하겠습니다.
예.